안녕하세요. 나무시장의 양태입니다. 그리고 저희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봄철이 다가오는데 약 관리를 해줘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낙엽수와 소나무 중에 저희는 먼저 소나무 약 관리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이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두 편으로 나눌 거예요. 이제 조금 이론적으로 저희가 어떤 약을 쓰고 이 약을 왜 써야 되고 어떤 충들이 있고 이러한 농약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시비하는 그런 영상들을 이제 찍을 거라서 오늘 이 영상은 이론적인 부분을 설명하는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의 틀을 크게 다섯 가지로 볼 거예요. 첫 번째는 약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봄철에 소나무를 가해하는 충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럼 이 각 충들을 잡을 수 있는 농약들을 저희는 어떤 걸 쓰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 네 번째는 이제 좀 꿀팁인데 봄철과 가을철에 이제 집중적으로 농약을 해야 되는 나무의 부위가 다르, 다른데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내성에 대한 부분, 농약이 이제 내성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저희만의 어떠한 또 노하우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네, 그러면 지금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로 약을 해야 되는 이유, 그러니까 이제 농약으로 충을 잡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상품성을 유지하기 위한 농약의 이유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작품성을 유지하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상품성과 작품성이 같은 말 같지만 조금은 다른 이유가, 제가 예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소나무 종류 중에 공사목, 조형목, 그리고 특수목이라는 게 있죠. 그런데 공사목과 조형목은 어떠한 작품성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쩐수, 그리고 뭐 수고, 수폭 이런 거에 의해서 그냥 전체적인 수형에 의해서 상품적으로 이제 가치를 인정받아서 나가는 품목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나무들은 공사목이나 조형목 소나무는 이제 상품성을 유지하기 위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어떠한 상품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약을 쳐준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고, 두 번째 작품성은 이제 특수목 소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컨셉을 잡고 나무의 모양이 제각기 다 다르게 위로만 솟는 게 아니라 정말 소용돌이로 도는 것도 있고 Z자로 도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정말 그 나무에 맞는 컨셉들이 있는데, 그 컨셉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결국엔 촛대라고 가장 위에서 이제 자라나는 그 가지로 방향을 잡는데, 이 부분이 벌레들이 가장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영양분이 가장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이 끊어져 버리면 작품을 저희가 한 십 년, 이십 년을 보고 이 나무는 소용돌이로 가야지 했는데, 그 촛대가 만약에 충이 가해돼서 그 촛대가 잘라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다? 그러면 컨셉이 이제 몇 년을 훨씬 돌아가야 된, 되는 거고, 그 나무에 맞는 그 수형이 아니라 이제 베스트가 아니라 이제 그냥 차안을 선택을 해서 디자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약을 하는 이유도 저희가 특수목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작품성을 유지하기 위한 약의 목적이 큽니다. 그래서 상품성과 작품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봄철 소나무 약 관리를 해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봄철에 저희가 약을 치는 이유는 결국에는 충을 잡기 위함이죠. 그럼 결국엔 적을 알아야 지피지기 백전백승 아니겠습니까? 이 어떤 벌레들이 이제 소나무를 괴롭히는지 좀 그런 봄철에 가해하는 충들을 저희 대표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봄철에 주로 소나무를 가해하는 충들이 어떤 게 있는지 설명해 주시죠.
봄철에 이제 소나무를 가해하는 충은 솔나방, 솔잎혹파리, 그다음에 응애, 진딧물, 그다음에 이제 뭐 개미가 이제 진딧물 똥을 먹기 위해서 올라오면서 이제 회색 융단곰팡이나 시커먼 그런 이제 곰팡이 종류를 옮기는 그 정도. 그리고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최근에 이제 날씨 변화 때문에 생긴 게 입고병, 잎이, 잎 끝에가 약간 고사하는 그런 입고병 그 정도 이제 피해가 발생을 하는 거고, 그 정도 충해하고 그 정도 병이 최근에는 이제 발생이 되고 있고, 거기에 관련된 이제 약제를 하는 거지.
음, 음, 그게 종류가 상당히 많네요. 또 응애라 해도 응애도 종류가 많고 진딧물이라 해도 진딧물의 종류가 또 다 많으니까
응애가, 그러지. 이제 실은 응애가 크기로는 가장 작고 거의 뭐 눈에 안 보일 정도의 그런 크기들인데, 실은 이제 농원 약 관리를 못하고 방치하게 되면 응애가 워낙 개수가 많기 때문에, 음, 종류가 많고 즉 우리말로 쪽수가 많기 때문에 그 피해가 실은 생각보다 심각한 거야.
개체의 종류가. 음,
나무 상품성을 다 버려볼 수도 있고.
응애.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 농원 같은 경우는 봄, 가을 두 번 이제 약을 해주지. 삼월 초하고 그다음에 이제 구월 달에 음력으로 쳐서 지나서 이제 찬바람이 발생되면 그때 이제 충들이 동면하려고 나무 기저부하고 나무 이제 껍질 쪽에 다시 날라서 들어오는 시기에 그런 벌레들을 이제 잡아주면 효과적이지.
음. 그러면 이제 그 각 충들을 잡는 농약을 저희는 어떤 걸 쓰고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음. 여기 지금 농약 쓰는 종류를 앞에 진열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음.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이제 스매치온, 스매치온 얘 같은 경우는 솔나방, 솔잎혹파리 이제 그런 종류, 좀 크기가 있는 종류, 음, 음, 어, 음, 스매치온이고, 그 다음에 이제 충멸이, 여기 이제 충멸이 같은 경우는 깍지벌레, 좀벌레, 음.
스매치오. 크기가 있는 벌레들을 잡는 게 이제 스미치온. 네.
같은 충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그 깍지벌레하고 좀벌레 목대 형성층에 이제 나무에 피해를 주는 그런 좀벌레 같은 경우는 또 쓰는 약이 같은 충약인데도 효과가 틀려. 그래서 이제 충멸이는 깍지벌레, 좀벌레 쪽을 이제 공략을 하는 거고, 스매치오는 이제 솔잎혹파리, 솔나방 그런 종류.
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선택을 한 건 이제 이 조합인 거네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이게 이제 뭐냐면 진딧물약.
그리고
음.
노믹스.
모든 뭐 채소, 과일, 토마토 뭐 여러 뭐 진딧물만 죽이는 그 약으로 나와 있어요, 현재. 그래서 이제 진딧물 잡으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응애.
음.
응애는 응애하고 이제 균도 좀 효과는 있긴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음, 이거 이제 싹, 어, 싹 이거 요게 이제 지금 이제 유황, 저는 이제 유황이 일반 원액을 갖다 우리가 희석해서 쓰면 눈도 따갑고, 근데 이제 농약 그 제조회사에서 이제 유실수 과수 농가들도 많이 쓰고, 음, 이제 유황을 이제 약해 없이 해서 이제 조제시켜서 약이 나온 게 이 종류라고.
어, 벗겨졌네요. <laughs> 이게 이게 왜 벗겨졌지? 음.
그래서 이 종류를 이제 소나무에도 쓰면 약 효과도 있고 약 지속성도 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얘는 주로 응애를 잡는 쪽이지.
이 싹, 싹이라는 게 응애를 잡는 약.
응애. 음, 어.
아니, 홈쇼핑 하는 것 같네요.
근데 응애 하면서도 실제 실은 그 우리가 농원에 보면 이제 이따 그 부분은 얘기해 줄게. 어, 어, 약, 설, 약 설명 다 하고.
아, 있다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침투제, 이제 카바. 얘는 이제 쉽게 우리가 말하면 본드라고 생각하면 돼. 본드.
보조제죠, 보조제.
음, 약을 뿌렸는데 그 약이 이제 본드처럼 소나무 이파리나 목대 그런데 이제 오래 달라붙어 있어야 약 효과가 지속이 되고.
음, 그러니까 효과가 날 때, 나타날 때까지 바람에나 이런 거에 쉽게 안 내, 안 날아가고 효과가 있을 때까지 잘 붙어 있을 수 있게 한 접착제 같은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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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약을 하고 반날 정도 지나면 상관이 없다 하는데, 그래도 이제 아빠 같은 경우는 이 보조제, 침투제, 이 카바를 정량보다 좀 더 써.
네.
왜? 아무래도 오래 많이 비가 오더라도 오래 달라붙어 있는 놈이 효과가, 약효과가 더 가니까.
그쵸, 그쵸. 비용을 좀 더 쓰더라도 좀 세게 치는 게 좋다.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일반 약들은 적, 적정량보다 조금 더 세게 하지만 카바는 좀 더 세게 한다.
음, 그럼 저,
음, 그래야 약 효과가 일 년에 두 번 하는데 그 효과를 좀 장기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어.
음, 자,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스미치오는
솔나방 솔잎혹파리.
솔나방, 솔잎혹파리, 잡아주는 역할로 쓰고, 충멸이는 깍지벌레랑 좀벌레, 그리고 노믹스는 진딧물, 그리고 싹은 응애.
충멸이는 깍지벌레하고 좀벌레. 음, 음. 진딧물은 얘는 응애. 음,
어떻게 보면 얘가 진짜 중요하네요. 이 싹이 재선충을 잡아주는 역할까지 한다.
음, 음, 세게. 잡아준다기보다는 어, 작은 응애를, 어, 응애를 잡는 부분인데, 아빠는 이거를 하는 게 재선충 그 작은 눈에 보이지 않는 장수하늘소 몸에 붙었다가 소나무로 옮기는 재선충 균, 충이야 충, 결론은 걔도.
도움을 준다. 얘 조금의 효과가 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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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것까지도 애들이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하니까 그 말을 꺼낸 거지. 그리고 이제 농가들이 모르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재선충 발병 이래 농원에서는 재선충 발병된 경우가 없어.
음,
그 이후에 자연 임야 같은 데는 재선충이 막 뭐 하루에도 몇 군데 더 발생되고 재선충 발병 지역이하고 나무가 반출이 안 되고 하잖아.
음, 네.
근데 이제 농원에서는 재선충 발병이 안 됐다고. 그거는 뭐냐면 약 관리한 농원들은 먹이사슬이 끊겨버렸어.
하늘소가 날라올 이유가 없다.
그렇지?
아,
먹을 게 있어야 놀러 올 거 아니야. 먹을 게 있어야 거기다가 구멍을 뚫고, 어?
아,
알을 낳고 그러는 과정에 소나무에다가 재선충 균을 이제 묻혀가지고 나무를 가해를 하는데, 농원 약 관리하는 데는 먹을 게 없으니까 날라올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쵸, 그쵸. 아, 그쵸. 임야보다는 확실히 농원이 좀 정상적인 생태계와는 먼, 좀 파괴된 생, 어,
음, 그렇지. 음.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그냥 나무 상품과 그런 것도 있지만 장기적인 그런 부분에 농원에 이제 그 재선충 그런 피해도 실질적으로 약 관리를 함으로 해서 방제가 된다.
그, 이것도 좀 안심하고 할 수 있는 그거네요.
막아준다.
음, 그래서 약 관리가 중요하다.
음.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어, 어떻게 보면은 저희만의 노하우일 수도 있고 이걸 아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봄철과 가을철에 농약을 집중 살포해야 하는 곳이 달라요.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봄에는 이제 막 초기 트는, 이제 세력이 막 올라가는 꽃침이나 아니면 어떠한 이파리들, 이파리 나는 가해 쪽을 이제 먼저 집중적으로 살포해 주는 게 맞고, 가을에는 그 나무의 목대, 수피 쪽을 가해 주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무조건 봄철에는 이파리만 가해야 되고 가을에는 목대만 가해야 된다 이 말이 아니라, 주로 이제 봄철에 이제 동면에서 깨어나서 벌레들이 막 다시 이제 식욕이 왕성해져서 이제 집중적으로 가해야 하는 곳이 영양분이 가장 많은, 세력이 막 영양분이 올라오는 이제 끝부분, 꽃이라든지 어떤 풀잎이라든지 그 올라오는 그 세력 부분이 가장 센 곳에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봄철에는 이파리 부분을 집중적으로 가해줘야 된다 이 말씀이고, 가을에는 이제 충들이 동면을 준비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동면을 지면에서 뭐 썩은 이파리에서 하는 애들도 있고 자기 안에 고치 안에서 하는 애들도 있지만 목대 안에, 소나무 목대 안에서 동면을 보내는 충들도 있기 때문에 그 충들을 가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가을에는 그 동면을 준비하는 벌레들을 집중적으로 살포하기 위해서 나무 수피에다가 목대에다가 이제 집중적으로 살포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봄철에는 뭐 목대와 이파리 전부 하지만 이파리 쪽에 더 가중을 주시고 똑같은 농약을 쓴다고 하시면 이파리 쪽을 더 비중을 두고 가해를 하시는 게 효과가 높다. 그리고 가을에는 이파리보다 목대 쪽을 더 비중을 두고 가해를 하시는 게 똑같은 농약을, 사-, 농약을 살포했을 때 효과가 더 좋다라는 이제 좀 노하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그럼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사실 이제 농약을 계속 치다 보면 이제 저희 사람도 진통제를 계속 먹다 보면은 이제 내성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두통약이나 이런 것도. 근데 이제 이런 소나무 이런 약 같은 것도 그 지역, 그 부분에 계속 똑같은 농약을 치면 내성이 발생해요. 약들이 분명 똑같은 약을 매년 쳤는데 어, 벌레들이 그만큼 죽어주질 않고 더 이 약에 대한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 내성을 어떻게 극복을 하고 계신지, 저희 농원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고 계시죠, 대표님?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뭐 다른 회사 약을 똑같은 이제 뭐 살충제, 살균제, 그 다음에 이제 진딧물 응애약을 쓴다고 하더라도 최저 회사가 다른 회사 거를 이제 한 삼, 사 년 주기로 바꿔치기 해주는 거지. 왜냐면 이제 똑같은 농약 그 생산을 하지만 이제 조금의 차이가 있어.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주성분 자체에서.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제 만일 스매치온을 계속 한 삼, 사 년 썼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 주런 같은 거, 또 이제 살충제가 딴 종류가 있어.
어, 솔잎혹파리를 잡는 거를 스미치온에서 이제 다른 종류로 바꿔준다.
어, 음, 음, 다른 종류로 어, 바꿔주는 거야.
익숙할만 해지면은 또 벌레가 정신 못 차리게 이제 바꿔주는 그런 거네요.
어, 음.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방법은 이제 약을 적정량보다 좀 세게 하는 방법.
약을 세게 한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천 리터에 스매치온 뭐 이게 뭐 한 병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뭐 한 삼분의 일을 더 넣는다든가, 어, 약을 이제 좀 진하게, 어?
음,
진하게 이제 약을 섞어주면 전에는 예를 들어서 천 리터에 한 병만 가지고도 충분했던 그 벌레들이 이제 내성이 생겨갖고 그놈 갖고 해줘갖고 해줄 때는 뭐 예를 들어 전에는 백 퍼센트 죽었다면 뭐 이제 나중에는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밖에 아니야 한 삼십 퍼센트는 살아남아갖고 뭐 바로 또 그 병이 계속 발병이 되고 그 충들의 피해가 뭐 그대로 유지가 돼.
음,
막 현저하게 눈에 안 보이게 깨끗해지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병원균 밀도만 좀 낮아졌을 뿐이지 뭐 피해는 발생을 한다고.
음,
이제 그런 경우가 내성이 생긴 경우란 말이야. 이제 그럴 때는 아까도 말한 것처럼 첫 번째 방법이 회사 자체를 바꿔. 응? 회사 자체를 바꾼다는 거는 농약 조, 조, 종류 자체를 바꾸는, 성분은 같지만 저 제조 회사가 다른 회사 걸 써.
예, 예. 농약의 종류를 바꾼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약액을 좀 더 진하게, 적정량보다는 좀 더 세게 그렇게 하면, 음,
그럼, 그러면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은 점점 세게 쓰다가 삼, 사 년 뒤에 음. 다시 종류를 바꿔주는 게 제일 좋겠네요.
그럴 수도 있고, 뭐 예를 들어 삼, 사 년 쓰고 바로 이제 바꿔치기 해서 효과가 있는가 없는가 바로 나타나니까.
음, 그쵸. 근데 내성이라는 게 무조건 일정한 법칙을 가지고 생기는 게 아니라 삼 년 동안 거- 똑같은 약을 썼는데 똑같이 또 효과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어, 어 작년에 똑같이 했는데 얘네가 좀 내성이 생길 것 같네 하면 양, 양을 더 쓰던 아니면은 제조사를 바꾸던 해라.
왜냐면, 음, 그러지. 근데 이제, 음, 그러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약 하려고 날 잡아갖고 며칠 했는데 만일 별 효과가 없으면 또 그만큼 약값만 몇백 들어가야 되고 또 인건비 들어가야 되고 차량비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그럴 것 같으면 한 삼 년 쓰고 그냥 아예 바꿔버리는 거야.
음, 그렇죠, 그렇죠. 더 쓰던 바꾸던 좀 주기적으로 이런 패턴을 만들어야 이제 속 편하게.
어, 그지? 그래야 음, 한 번 해서 효과를 효과는 효과대로 볼 수 있는 거지.
음, 네. 오늘 이렇게 이제 조금 이론적인 부분이지만 저희가 왜 농약을 해야 하고, 그리고 어떤 충들이 가해하고, 그 다음에 그 충들을 잡기 위해서 저희는 어떻게 약을 쓰고 있으며, 가을철, 봄철에 어떻게 좀 집중적으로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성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제 직접 농약을 치는 그 영상을 한번 찍어 볼 테니까 그 영상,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주-, 기본 준비를 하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아, 저긴 저렇게 농약을 치는구나 하면서 그런 농약을 치는 어떠한 노하우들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나무시장의 양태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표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